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제가 지금 모티브 한 장을 크게 떠왔는데요. 이거는 실번호는 오사삼오 번, 겨울 스페셜 콘사의 오사삼오 번입니다. 그리고 사용한 바늘은 모사용 코바늘 팔 호로 떴습니다. 이거 뜨는 방법은 망태기 가방 있잖아요. 망태기 가방이랑 똑같이 예, 뜨시면 돼요. 그래서 열아홉 단을 떴습니다. 그러니까 여기부터 이제 모티브니까 여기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열아홉 단을 떴고요. 어, 여기부터 여기까지 센티미터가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게 지금 딱 두 볼 썼어요. 그러니까 이백 그램, 딱 이백 그램 정도. 예, 이백 그램에서 뭐 조금 남았고요. 어쨌든 그 정도 들, 들었습니다. 이백 그램 정도. 그리고 이제 테두리를 뜰 건데, 어, 테두리는 오사육팔 번, 제가 망태기 가방 패키지로 올려놓은 오사육팔 번 있잖아요. 예, 그 실로 뜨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망태기 가방하고 비슷한데 약간 보따리 느낌의 예, 그런 형태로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뜨는 방법 쉬우니까 같이 떠볼게요. 뜨는 곳은 그 시작 부분은 어디여도 상관없는데 저희는 모서리에서 시작을 할게요. 모서리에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어, 매 코마다 우리 여기 한길긴뜨기 떴잖아요. 그거를 매 코마다 줄임을 할 거예요. 한 코씩 줄임을 할 거기 때문에, 어, 결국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가 됩니다. 한길 긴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뜰 거고, 여기 모서리에 보면은 원래 우리 사슬 하나 있잖아요. 예, 이 부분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건너뛸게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 여기서 그냥 시작을 했다고 칠게요. 모서리 부분 알려드려야 되니까 먼저 예, 사슬을 두 코를 떠주세요. 시작 부분에서는 두 코. 그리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시작하실 때 깔끔하게 그냥 여기 있잖아요. 여기 사슬 하나 있고 모서리 부분에서 여기, 여기부터 시작을 하시면 돼요. 저는 여기 부분을 알려드리려고 지금 여기서부터 뜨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같은 방법으로 그냥 여기부터 시작을 하시면 예, 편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사슬 두 코를 뜨고 한길 긴뜨기 하나를 떠주세요. 이게 지금 줄임을 한 거예요. 그리고 다음 코에 반코 뜨고, 그러니까 한길긴뜨기를 줄임해야 되니까 반코 떴죠. 그리고 다음 코를 또 반코를 떠주세요. 이거를 한꺼번에 빼는 게 이제 모아뜨기 하는 거잖아요. 두 코 모아뜨기. 예, 계속 이런 식으로 뜰 건데, 여기 모서리 하나 사슬 있는 데는 그냥 건너뛰고 다음 한길긴뜨기 코, 제가 처음에 여러분들 시작하라고 한 코 있잖아요. 거기다가 뜨시면 돼요. 반코 뜨고 다음 코에도 반코 뜨고 한꺼번에. 저는 지금 계속 팔 호로 뜨고 있습니다. 반코 뜨고 반코 뜨고 한꺼번에 빼고, 예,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바퀴를 돌아올게요. 그러니까 한길긴뜨기 매 코마다 이런 식으로 줄임을 하시면 돼요. 이제 그러면은, 어, 코가 반이 주는 거잖아요. 전체 코에서 반이 주는 거기 때문에 여기 입구 부분은 금방 뜰 거예요. 일단 이런 식으로 해서 줄여 올게요. 네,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오면 이제 마지막에 빼뜨기로 연결해 주세요. 만약에 이제 이렇게 한 바퀴 두 코씩 떠왔는데 한 코가 남거나 하잖아요. 그러면 그냥 적당히 세 코 모아뜨기 해서 마무리 하셔도 됩니다. 그러면 여기 이제 코수가 이렇게 조금 줄어들었죠. 이렇게 약간 오므라지는 형태가 나옵니다. 이거를 다시 한번 방금 떴던 것처럼 두 코 모아뜨기를 할게요. 그래서 사슬 두 개 뜨고 다음 코에 다음 코에 모아뜨기를 해주세요. 한길 긴뜨기를 뜨면 이제 첫 코는 이렇게 모아뜨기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음 코에 똑같이 두 코 모아뜨기를 해주세요. 그러면 다시 이제 코가 반이 줄어요. 그러면 이게 오므라지는 정도가 예, 많이 이제 오므라지겠죠.
그래서 이제 가방의 형태가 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전체 코를 예, 두 코 모아뜨기를 해서 올게요. 예, 제가 이제 여기까지 떠왔는데요. 제가 지금 여기 마커를 걸어 놨잖아요. 그래서 여기가 앞면, 뒷면, 그리고 마커 사이에 여기가 가방의 옆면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여기 옆면은 이제 완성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 앞면하고 뒷면을 예, 따로따로 뜰 거예요. 그래서 끈하고 같이 뜨겠습니다. 일단 여기 마커 사이에 코수가 열여덟 코, 열여덟 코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반으로 접어서 예, 똑같이 그냥 열여덟 코씩 예, 사이에 마커 표시를 해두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여기 앞단을 한 단을 더 뜰게요. 한 단을 더 뜨고 끈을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어, 한 단을 뭘로 뜰 거냐면 매 코마다 두 코 모아뜨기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거 두 코 모아뜨기 해서 떠온 건데, 이거는 코와 코를 떠서 이제 줄임을 한 거고, 지금은 그냥 이 한 코에 두 코 모아뜨기 모양, 그러니까 모아뜨기 모양을 해줄 겁니다. 그래서 사슬 두 코 뜨고 같은 코에 한 코를 떠주세요. 한길긴뜨기 한 코. 예, 지금 이게 모아뜨기 하나 한 거예요. 그리고 다음 코에 이렇게 모아뜨기, 같은 코에 같은 코에 두 코를 반 코씩 떠서 한꺼번에 빼주세요. 이렇게 매 코마다 하겠습니다. 반 코 뜨고 같은 코에 다시 반 코 떠서 한꺼번에 빼고, 이거는 줄임이 없는 거예요. 줄임이 아니고 그냥 매 코마다 모아뜨기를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무늬가 나오도록 이렇게 매 코마다 예, 떠서 돌아올게요. 예, 이렇게 한 단을 모아뜨기를 해서 떠왔고요. 이번에는 사슬코를 떠서 끈을 여기에 연결을 시키겠습니다. 그냥 일반 사슬코 뜨시면 돼요. 그래서 원하는 길이만큼 뜨시면 되고, 실제로 이제 가방에 뭔가 담겼을 때 예, 늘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거 감안해서 예, 조금 짧게 뜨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사슬코 뜰 때는 너무 당겨서 뜨지 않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사슬코를 떠서 돌아올게요. 예, 지금 오십 코를 저는 떴고요. 여기에 우리 여기 첫 코 있잖아요. 여기에 연결을 할게요. 모아뜨기를 한 거니까 이게 헷갈리시면 지금 뒷면에서 찔러서 연결을 할 건데 헷갈리시면 겉에 요 코 있잖아요. 네. 요 코, 한길긴뜨기 머리코. 예, 우리 처음에 사슬 두 개 뜨고 한길긴뜨기 떴어요. 그 머리코가 예, 첫 코예요. 예, 이렇게 해서 돌려서, 예, 돌려서 이 코에다가 이렇게 찔러서 빼뜨기로 일단 마무리를 할게요. 사슬 두 개 떠서 이제 예, 꽉 당겨서 풀어지지 않도록 일단 마무리를 합니다. 그리고 반대편도 지금이랑 똑같이 이렇게 이 단하고 이 끈하고 반대편도 일단 그렇게 똑같이 떠올게요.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끈하고 같이 예, 돌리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예, 여기 앞면하고 똑같이 떠주세요. 예, 지금 이 상태까지 떠왔는데 끈이 예, 이렇게 양쪽에 있고 이제 코가 끈을 연결했을 때 여기에 살아 있습니다. 어떻게 이제 뜰 거냐면 여기를 끈을 한길긴뜨기로 뜨고 여기는 예, 요 무늬 살려서 또 뜨고 한길긴뜨기 끈 뜨고 다시 무늬 살려서 뜨고 해서 이제 여기 끈 겉에는 마무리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한길긴뜨기 뜨고 이제 너무 끈이 얇다 싶으면 여기 안쪽에 예, 한 단을 더 뜨겠습니다. 일단은 끈 부분을 한길긴뜨기로 뜰게요. 그래서 우리 늘 끈 뜨던 방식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요. 사슬 세 개 뜨고 여기 뒷부분 있죠. 사슬 여기 앞 그리고 뒤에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나오는 부분 있잖아요. 거기다가 예, 뜰게요.
요게 이제 처음에는 좀 뜨기 힘든데 그래도 깔끔하게는 나오니까 여기다가 볼록 나온 곳에 예, 체인을 이렇게 뒤로 돌리면 이렇게 볼록 나온 곳이 있어요. 거기다가 한길 긴뜨기를 한 코씩을 뜰게요. 일단 끈 부분만 먼저 예, 떠서 돌아올게요. 그냥 이런 식으로 한길 긴뜨기를 뜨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한길 긴뜨기를 예, 끈을 떠왔고요. 어, 지금 여기 옆부분은 똑같이 무늬 살려서 뜰게요. 뜨는 위치는 지금 여기에 무늬가 떠져 있기는 한데 여기다가 뜨는 게 더 자연스러울 것 같거든요. 이렇게 돼서 그래서 여기다가 마커 전에 지금 여기 사실 한 무늬가 떠져 있기는 해요. 근데 여기다가 하나를 더 뜨겠습니다. 우리 여기 떴던 거 있잖아요. 매 코마다 모아뜨기 했던 거. 예, 그거 뜰 거예요. 같은 곳에 반무늬 뜨고 한꺼번에 빼고, 그리고 다음 코에 예, 똑같이 반무늬를 두 개 뜨고 예, 한꺼번에 빼주고요. 해서 매 코마다 예, 이 부분은 이렇게 뜨시면 돼요. 그럼 반대편도 예, 이렇게 뜨시면 됩니다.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떠와서 다시 예, 끈 시작하기 전까지 떠서 올게요. 예, 여기까지 떠왔는데 우리 여기를 그 무늬 떴던 데에 한 번 더 떴잖아요. 그러니까 반대편도 마찬가지예요. 여기까지 무늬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에 한 번 더 뜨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무늬를 마저 떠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끈에 한길 긴뜨기를 뜨는 거죠. 여기 이제 그 사슬 뒷부분 여기 연결한 부분 있잖아요. 거기다가 한 코를 더 뜨는 게 벌어지지 않고 날 것 같아요. 뜨고 이렇게 시작 부분이 조금 뜨기가 힘들어요.
사슬 뒷부분 여기 볼록 나온 데다가 다시 제가 이제 들고 떠서 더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 볼록 나온 데다가 한길긴뜨기 뜨고 여기 돌아와서는 마찬가지로 여기다가도 이 무늬를 하나 더 뜨고 다시 무늬 뜨기 하고, 예, 그렇게 해서 완성을 하겠습니다. 예, 이쪽이랑 어쨌든 그냥 똑같이 뜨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완전히 한 바퀴를 돌아왔고요. 첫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할게요. 우리 여기 끈 뜰 때 기둥사슬 세 코 떴잖아요. 거기에 연결을 하는 거예요. 예, 사슬 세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하고, 어, 이제 만약에 이 끈 굵기나 이런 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저는 여기 안쪽으로, 끈 안쪽으로 한 바퀴를 더 돌릴게요. 뒤로 돌려서, 어, 실을 끊고 하기 번거로우니까 적당히 이제 빼뜨기를 해서 옮겨 갈게요. 뒤쪽에서 빼뜨기로 옮겨 가겠습니다. 여기까지. 한길긴뜨기 두 단은 끈이 조금 굵을 것 같고 저는 끈 부분은 긴뜨기로 뜰게요. 이거는 그냥 취향이니까 예, 여러분 맘대로 하시면 돼요. 저는 끈 안쪽은 긴뜨기로 뜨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냥 이거 무늬 그대로 살려서 뜰게요. 시작은 여기 말고 여기부터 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우리 여기에 이렇게 두 코가 떠졌죠. 그리고 다음 코, 다음 무늬 여기부터 이렇게 빼뜨기로 여기까지 옮겨 올게요. 우리 시작할 무늬까지 예, 빼뜨기로 이동을 했습니다.
그리고 똑같아요. 사슬 두 코 뜨고 이 코에다가 같은 코에 모아뜨기를 해주세요. 한길긴뜨기 한 코. 이게 모아뜨기 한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사슬 두 코에 한길긴뜨기 한 코 뜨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코에 이제 제대로 모아뜨기 합니다. 그러니까 반무늬를 두 개 뜨고 한꺼번에 빼고, 여기도 다음 코에 반무늬 두 코 뜨고 한꺼번에 빼고, 예, 이거를 이제 끈이 끝나는 부분, 끈이 다시 시작되는 부분까지 떠서 돌아올게요. 같은 무늬 뜨시는 거예요. 반대편 우리 처음에 시작했던 부분까지 떠서 왔는데 이쪽에서 보니까 그냥 여기까지 무늬뜨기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여기에 두 무늬 떴잖아요. 여기 무늬까지 예, 무늬뜨기를 하고 끈을 뜰게요. 그러면 이쪽으로 돌아와서는 우리 덜 떴기 때문에 긴뜨기로 이제 돌아오잖아요. 끈을 뜨고 여기까지 이 무늬를 뜨고 빼뜨기로 연결하면 됩니다. 예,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돌아와서 여기 무늬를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뜨고 지금 위치를 잘 봐두세요. 그리고 이제 매 코마다 예, 끈 부분 긴뜨기 뜨시면 돼요. 그냥 이런 식으로 해서 끈 부분을 예, 매 코마다 긴뜨기를 떠서 돌아올게요. 예, 여기 끈 부분 떠서 왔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여기까지 그냥 무늬뜨기를 할게요. 그래서 아까 모아뜨기를 마저 하나 더 해줄게요. 그리고 빼뜨기로 연결을 해서 마무리를 질게요. 이런 식으로 반대편 끈도 예, 완성을 해서 이제 물건을 안에다 넣고 걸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반대편까지 완성해서 올게요. 네, 이렇게 완성을 했는데요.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귀엽지 않나요? 이거 제가 지금 겨울실로 떴기 때문에 이제 겨울 가방이 되는 거고, 여름실로 뜨면 여름 가방이 되겠죠. 그러니까 스타일 자체가 뭐 봄, 겨울, 여름 다 상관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실량은 삼백 그램에서 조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한 이백육십 뭐 그 정도 든 것 같아요.
근데 저거보다 약간 커도 예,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더 작아도 예, 예쁠 것 같아요. 귀엽게 그냥 손가방처럼 들고 다녀도 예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조금 작게 해서 끈을 이제 크로스백처럼 길게 뜨는 거죠. 그래서 옆으로 매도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가방 스타일 자체가 좀 귀여운 분위기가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방 사이즈 조절은 예, 당연히 여기 오사삼오 번으로 뜬 부분 있잖아요. 예, 거기서 조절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보자기처럼 네모나게 떠서 이렇게 오므려 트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네모난 부분을 예, 사이즈 조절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뜨는 바늘 호수에 따라서 저랑 똑같은 단수를 떠도 이 센치가 안 나오겠죠. 그래서 제가 여기 이제 센치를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거 기준으로 예, 뜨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센치 기준으로 떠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뜨면서 느꼈는데 이 실이 예, 뜰수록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이 실로 망태기 가방 떠도 되게 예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전체를 그냥 다 요런 요 실로 떠도 예쁠 것 같고, 요게 이제 컬러가 세 종류잖아요. 그걸로 떠도 예쁠 것 같습니다. 예, 동그랗게 오므러뜨려서 되게 귀여운 모양의 가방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이거 여러분도 되게 좋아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활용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이 <laughs> 좋아하실 것 같아서 되게 막 떴는데 실제로 어떠실지 모르겠네요. 여러분들이 많이 이제 좋아해 주시고 예쁘게 떠서 또 이제 카페에 올려주시면 저도 이렇게 영상 찍는 게 이제 신나서 예, 재밌어서 또 보람도 있고 해서 더 많이 찍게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예, 응원이 필요합니다. 감사합니다.